고향사랑기부제라고 들어보셨는지요? 개인이 주소지 이외의 고향이나 희망하는 지자체에 일정한 액을 기부하는 제도인데요. 이 지자체는 이를 주민복리사업에 활용하고 기부자에게 세액공제와 함께 답례품을 제공합니다. 지방 소멸과 농촌 고령화 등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지난 2008년 일본에서 도입한 고향세와 같은 건데요. 2020년 기준 일본의 고향세 시장은 6조 원 안팎에 달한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내년 1월부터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되는데요. 지난해 9월 관련 법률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데 이어서 조만간 시행령이 제정될 예정입니다. 이 기부금은 한 사람당 1년에 최대 500만 원을 낼 수 있는데요. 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를 받고 그 이상은 16.5%를 공제받게 됩니다. 지자체는 기부금의 30%, 최대 100만 원 이내에서 기부자에게 답례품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. 고향세법 시행을 앞두고 각 지자체에서는 전담 조직을 만드는 등 분주한 모습인데 특히 이 답례품으로 어떤 게 좋을지 가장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. 기부자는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지자체는 열악한 재정을 확충할 수 있어서 서로가 좋은 고향사랑기부제. 전문가들은 지역에 대한 애착관계를 형성하고 이야기가 담긴 농특산물이나 체험, 또 관광상품 등 차별화된 답례품을 발굴하는 게 성공의 관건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.